만약 당신의 지긋지긋한 두통과 안면통의 진짜 원인이 통증이 느껴지는 곳과 전혀 다른 곳에 있다면 어떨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두통과 안면통의 신호가 우리 몸의 하나의 신경관제탑에서 만나기 때문입니다. 이 신경관제탑의 정체는 얼굴의 3차 신경과 목의 경추신경이 만나는 3차 신경 경부복합체 TCC입니다. TCC는 단순한 신경 다발이 아닙니다. 이 신경망은 뇌를 보호하는 단단한 막, 경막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막의 긴장은 TCC를 통해 통증 신호로 증폭됩니다. 이것이 바로 원인 모를 두통과 안면통에 숨겨진 이유입니다. 한의사 원선생은 턱관절 환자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통증 반응점이 TCC 신경경로와 유사하다는 걸 우연히 발견 후 23년에 논문을 발표하고 이명, 어지럼증, 심지어 불면증 환자도 같은 혈자리에 반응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TCC 신경경로가 통증을 넘어 뇌 질환 전반에 깊이 관여한다는 중요한 가설이 세워진 순간이었고, 목부터 머리까지 이어진 이 특별한 혈자리 띠를 뫼비우스라 이름 붙였습니다.